어서 와, 친구야. 아, 오늘 개선할 작업은 그 복숭아 나무가 이제 그 알이 굵어지다 보니까 아, 계속 그 가지가 처져 가지고 뭐 줄도 끊어지고 낙하산 줄인데 그게 끊어지더라고. 이제 뭐 땅에 닿는 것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아, 내가 이제 오늘 그 파이프를 이렇게 갖다가 지금 이제 절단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거든. 그리고 둘, 넷, 다섯 개만 이제 더 절단을 하면은 아, 요걸 싣고선에 아, 복숭아 나무 이제 그 어, 처진 부분에 가서 이제 일단 이제 뭐 저 뭐야 그, 그 이제 받침대하고 이제 Y자 그거를 이제 연결을 해서 어, 복숭아 나무를 한번 좀 어, 고여 보도록 하자고. 아이고 그냥 두면 뭐 부러지고 뭐 어, 부러진 놈이 두, 두 나무가 있는데 그건 지금 뭐 고여놨어. 그리고 이제 아주 심각한 것들 우선순위를 두어서 어, 지금 이제 그거를 고여 나가고 있는 중인데 어, 지금 이제 파이프가 떨어져 가지고 요 다섯 개를 이제 절단을 한 뒤에 어, 같이 한번 어, 고인대 고이는 작업을 한번, 오늘 개선 작업은 그거야. 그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이제 농사 짓다 보니까 개선할 점이 많아. 불편하다고 그냥 두면은 계속 불편한 거고, 불편한 점이 이제 인지가 돼서 고쳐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이제 또 뭐 그건 이제 할 일이 되고 이제 그런 거겠지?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열한 두 개는 지금 고인 상태야. <clears throat> 아이고. 어저께는 또 아주 비가 아주 얼마나 단비가 내렸는지 밤에 아주 여름비 오듯 하더라고. 이번에 가뭄이 좀 해소가 되고 일소, 일소에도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땅이 아주 그냥 아주 메말라 가지고 풀밭을 걸어 다니면 그냥 버적버적 했었거든. 이제 그러던 밭에 어저께 아주 단비가 내려가지고 말하자면 나무가 좀 생기를 찾을 것도 같은 어, 그런 입장이 됐어. 이 농사는 하늘이 도와줘야 돼.
내 생각대로는 절대 안 되지. <clears throat> 이제 어저께 비가 조금 양이 적긴 했는데 뭐 또 내일 또 내일 모레인가 내일 내일 저녁인가 비가 이제 또 하루 종일 온다고 하니까 이번에 이제 가뭄이 해결이 되겠지. 이 받침 여기가 없으면은 이놈이 쑥 또 무게를 못 이겨가지고 땅을 파고 들어가더라고. 이제 저게 동그란 받침목이 지금 모자르니까 요 짧은 거에서 일단 빼가지고 쓰고선에 다음번에 뭐 또 이 지금 뺀 자리는 새 걸로 사다 쓰는 수밖에 없지 뭐. 아, 이거 또 안 빠지네. 이렇게 이러면 됐어. 아, 됐고. 이제 지금 이 밭이 팔월 황도인데, 팔월 황도가 어, 앞으로 한 보름 정도 있다 나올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지금쯤 아, 이제 이걸 고여놓고, 고여놓은 이후에는 이제 아, 말하자면 이제 도장지를 빼야 될 거야. 도장지 빼는 것도 지금 이걸 쓰고 있는 중인데, 이런 경우는 지금 뭐 도장지가 뺄 게 좀 몇 개씩 보이나, 그렇지?
이쪽에서 저쪽 끝이 보여야 되는데 여기도, 여기도 도장지 좀 빼야 돼. 이거 봐. 그래서 이제 일단 저쪽에 뭐 순차적으로 해야지 뭐 한꺼번에 다 할 수는 없잖아. 우선 내가 처진 자리에 이건 올려붙이고, 그 다음에 시간 날 때, 아, 도장지를 빼는 걸로. 여기 이제 오전에 내가 이거 죄 고인 거야, 이거요. 이쪽으로 쫙 보이지? 길가 쪽으로. 아, 이게 뭐 땅에 다, 다 뚫어 그냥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제 줄로도 매고, 어, 줄로 지금 다 맨 상태인데도 그렇게 늘어지는 거야, 그치? 어, 이거 봐요. 땅에 막 다, 닿잖아, 그냥. 어. 아, 줄을 맸으나 이 줄이 끊어졌구나. 그렇지? 일어나시오. 하나 있어보자, 이거를. 이거를 일단 이렇게 놓고, 이걸 세우면서 끌어당기도록 해야 되겠네. 이게 좀 불에 한 저기를 해야 되는데. 오이씨! 아주 있는 대로. 어이! 아이, 자가 부러졌네. 아이, 자가 부러졌어.